안녕하세요, 매직티비입니다. 오늘은 클래시 로얄 방송을 찍어볼 텐데요. 제가 아레나 칠이었는데 육으로 떨어졌어요. 어쨌든 저는 운학님이 추천해주신 이 덱을 쓰고요. 옛날에는 이 덱을 썼었는데 지금은 어우, 이 덱을 씁니다. 한번 가보죠. 어, 이렇게 가면 되죠. 음, 이렇게 좋네요. 감전 찍. 음, 적팀은 지금 공격을 안 하는 상태인, 엘릭서 모으는 상태인 것 같네요. Fireball, 빵. 이렇게 가면 좀 버틸 수 있겠죠. 이렇게 할 때 해골군대 써주고 적팀은 베드 내겠죠, 그럼. 네, 역시나. 제가 인페르노 타워 내면 되니까 뭔가 폭탄병, 아. 아, 아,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. 괜찮아요. 좀 맞아주면 돼요. 창고블린만 좀 제거하면 돼요. 이번 판은 질 것 같은데, 아, 좀 안 좋은데 지금. 폭탄병은 좀 제거해주고, 아, 타워 깨지겠네요. 데미지를 그래도 많이 입혀놔서 아직은 괜찮아요. 하면 이렇게 해주고 고블린통 던져주면 됩니다. 어, 괜찮아요 아직. 발키리. 아, 적팀이 이제 이쪽으로 공격하네. 이쪽으로 어그로, 아, 어그로 끌렸다. 한 대, 두 대.
아직은 순조롭게 막아줬죠. 깨끗하게. 서든데스. 이건 밥을 던져줄게요. 인페르노 타워를 두 개 다 해놓고 미니언 패거리, 감전 이렇게 하면 순조롭게 막아줬죠. 아, 데미지 그래도 좀 많이 있겠네요. 벌룬 쓰고 저기다 고블린통 던지고. 뭐야, 렉인가? 일단 그럼 인페르노 타워 내면 됩니다. 뭔가 자이언 그럴 줄 알았다. 이렇게 내고 어그로 끌리고. 아, 아깝다. 울고 계시네. 음. 그럼 친선전 해볼까요? 행운을 빌지. 아하하. 기사는 감전 쓰고 미니언 패거리. 와, 또 감전으로 받아치는 거 보소. 적팀하고 저 지금 둘 다, 어, 잘했어요. 둘 다 엘릭서가 없는 상태인데 기사하고 미니언 패거리면 어 무슨 색이지? 아직은 정확히 모르겠네. 발키리로 막아줄게요. 적팀이 미니언 패거리가 있으니까 바보가 아니라면 저 피 없는 발키리는 안 맞겠죠. 아, 죄송해요. 일단 좀 맞아줄게요. 센스 있게. 때리고 때리고. 어머나. 아! 아, 내가 쓸데없는 데 감전을 썼네요. 어그로. 그리고, 아, 감전, 아.
음, 이 덱은 좀 안 좋은 것 같군요. 그럼 일단은 이거 쓰고 제 덱을 좀 한번 써볼게요. 해골비행선 좀 뒷땅, 뒤에다 놓고 인페르노 타워 설치. <clears throat> 일단 제게 무승분하게 방어적으로 나갈게요. 얘 발키리, 적팀이 법사가 있으니까 때리고 때리고 일단 깨질 것 같은데? 적팀 잠수인가? 고마워요. <clears throat> 설마 십 초 남을 때 막, 막 내는 거 아니겠죠? 방어적으로 나갈게요. 일단 공격 못하게 막 내도록 하죠. 방어적인 플레이. 인페르노 타워 설치. 삼크 갈 것 같은데? 아, 안된다. 때려 때려. 음, 실상 괜찮아요. 일단 뭐야? 어, 그 상을 까도록 할게요. 골드, 보석 빠지고 일반 빠지고 민, 아, 안 나온다. 계산이 희귀 나오겠죠? 음, 일단 한 번 더 해볼까요? 아, 오늘 첫 덱이 그다지 좋지는 않은데, 음, 일단 발키리로 막아줄게요. 어, 인연 패거리로 좀 정리해주고. <clears throat> 감전 날 것 같은, 아, 아니구나. 음, 일단 깨끗하게 막아줬죠. 적팀은 제가 엘릭서가 없다고 생각하겠죠. <clears throat> 어, 막아줄게요. 음, 감전 낼 것 같은 각인데. 어. 네.
황성원아,
어.
뭐 하냐, 황성원아.
엔지 장면. 일단 엔지가 좀 나왔어요. 그래도 그냥 양해해주세요. 방어적으로.
와, 뒹굴뒹굴거리노.
이건 황지형.
뭐야?
이건 내 거고. 어. 제가 방어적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. 아, 적, 적팀이 로켓이 있으니까 일단 공격적으로 좀 가죠. 아, 아니 법사 나올 것 같은데. 아, 아니구나. 감전 찍. 타워 한 개 깼고요. 우와, 이게 꽤 좋은데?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 뿅.